자, 내년 시장 금리 인하의 시그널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로? 한정훈의 부동산썰.
썰썰 썰썰 썰썰.
한정훈의 부동산썰. 자, 오늘 얘기는 이렇습니다. 세계 각국이 금리를 본격적으로 인하한다고 지금 합니다. 그래서 음, 오늘의 주제는 금리 인하가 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한번 음, 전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썰에서 준비했습니다. 자, 새해 들어 첫 번째 세미나가 열립니다. 일월 삼일 수요일 날 열리는데요. 어, 두 시에서 다섯 시에 까지 진행을 하고 특별 세미나를 개최를 하는데 아마 많은 분들 오시지는 못할 것 같아요. 초니까 또. 하지만 어, 정말 부동산에 대해서 남보다 선제적으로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오십시오. 이번에 주된, 주제는요, 이천이십사 년 미리, 미리 보는 부동산 투자지도 공개. 이천이십사 년 미리 보는 부동산 투자지도. 과연 내년 시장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변할까? 내년에는 중요한 변곡점의 시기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드렸는데, 음, 올해 시장 어떻게들 생각들 하고 계십니까? 올해 모든 전문가들이 계속 집값이 하락할 거다, 폭락할 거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왔지만 실제로는 그 정반대로 갔죠. 어, 제 예상대로 움직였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조금 주춤주춤 하고 있는데 과연 내년 시장은 어떻게 될까? 그리고 내년 시장에, 어, 우리가 투자할 만한 그런 지역들, 부동산 투자 지도를 공개하는 아주 소중한 그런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세계 각국이 이제 금리 인하를 시사를 하고 있죠. 자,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어, 올해 가장 화두가 이 미국발 금리 인하가 언제 시작이 되느냐, 이게 화두였잖아요. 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올해, 올해 많은 전문가들이 이 금리 인상이 계속되니까 부동산 시장이 끝났다. 뭐 부동산 시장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폭락할 거다. 그러니까 그때 사라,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안 맞았죠, 전혀. 자, 그래서 미국 금리가, 기준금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인하가 되는 시점이 왔다는 거, 이거 상당히 우리한테 중요한 의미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로 정상화, 예, 정상화 예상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물가가 이 퍼센트로 정상화된다는 얘기죠. 어, 미국 등 세계 각국이 금리 인하를 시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에 따른 부동산 시장의 영향이 어떨까? 아, 이렇게 지금 한번 볼까요? 자, 내년 말 주요국 이 퍼센트 물가 보인다. 금리 인하는 각자 도생 예고. 이게 무슨 얘기예요? 금리 인하는 어, 각자 그 나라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움직일 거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자, 밑에 기사 보면 내년 대부분 나라에서 인플레 잡힌다. 미국, 캐나다부터 금리 인하 전망 이렇게 했는데, 어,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모든 나라들이 같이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똑같은 상황이죠. 혹자는 이런 예상도 하죠. 아, 미국의 기준금리를 지난해에 올리기 전부터 우리나라가 선제적으로 미리 올렸다. 선제 대응을 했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 미국보다 우리가 더 먼저 금리를 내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럴 가능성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고 한 구십오 퍼센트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함과 동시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에스앤피 한은 내년 하반기 기준금리 세 차례 인하할 전망. 한은 내년 하반기 세 차례 인하할 전망. 자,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이 뭐 가끔씩 나왔지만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어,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한다는 기사는 보지를 못했었죠. 어, 우리가 제가 지난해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게 이런 겁니다. 금리가 사실 우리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금리가 높다고 해서 우리가 투자 못하는 거 아니고요. 금리가 낮다고 해서 우리가 투자를 또 열심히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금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부동산에 대한 변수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 금리가 미국이 금리를 기습적으로, 어, 상당히 많은 폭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씩 막 올리면서 전 세계적으로 커다란 영향을 줬던 것은 사실입니다. 자, 다음 기사를 한번 보면요. 각국 중앙은행 총재들 물가상승 꺾여, 물가상승이 꺾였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물가상승 꺾여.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고공행진하던 인플레이션 내년 주요국 대부분에서 중앙은행의 목표 수준으로 정상할 것으로 예측. 지금 모든 나라가, 미국을 비롯한 모든 나라가 이 물가상, 소비자 물가상승률을 몇 프로로 잡냐면 이 퍼센트로 잡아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물가를 안정시켜서 끌어내려야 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이 퍼센트라는 게 어떤 근거가 있는 겁니까? 아니에요. 이 퍼센트 근거 없어요. 우리도 그냥 이 퍼센트, 미국이 이 퍼센트로 가니까 우리도 이 퍼센트. 모든 나라들이 미국을 기준에 맞춰서 이 퍼센트라고 하지만 지금 미국에서도 아, 기준금리 이 퍼센트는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아, 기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물가 상승 이 퍼센트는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삼 퍼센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퍼센트라는 건 절대적이지는 분-, 않습니다. 그냥 여태까지 이 퍼센트를 목표로 했다는 것 뿐이죠.
음, 물가 안정에 따라 통화 긴축을 종료하고 금리 인하 단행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미 연준 내년 기준금리 삼, 사 회 영 점 이오 포인트 인하 가능성 이렇게 돼 있죠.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어, 한 삼, 세 번에서 네 번까지 인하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중앙은행 총 백오십이 회 금리 인하할 것. 자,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한 건 뭐예요? 금리 인하를 이제 모든 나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어느 시점인가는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기사를 한번 보죠. 한미 기준금리 추이, 이거 뭐 다들 아시죠? 어, 미국, 미국은 삼 점 영에서 삼 점, 아, 미국은 오 점 영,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공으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삼 점 오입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차이가 지금 나고 있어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차이면은 우리가 미국하고 기준금리가 이렇게 크게 벌어졌을 때가, 우리가 더 높았을 때가, 아, 우리가 더 낮았을 때가, 이렇게 금리 격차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을 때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벌어졌었거든요. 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그때도 어떤 기사들이 많이 나왔냐면은, 야, 미국이 기준, 미국하고 기준금리 일 점 오 퍼센트니까 이거 돈들이 다 빠져나간다. 왜냐면은 이 자본이라는 것은 이익을 쫓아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익을 쫓아서 이자를 더 많이 주는 미국으로 공격할 것이다. 우리나라 돈들이 외국 자본이 빠져나갈 것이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지만 저는 그때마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기억들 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아니다. 음, 이번에는 역대 최대의 폭이죠. 이 점 이 퍼센트가 벌어졌어요. 이 퍼센트가 벌어졌는데 어떻게 우리나라 자본이 미국으로 많이 빠져나갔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래서 너무 단편적인 그런 어떤 하나의 부분만을 보고 전체를 보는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다음을 한번 보시죠. 자, 이거 보면은, 어, 인플레이션에 대한 주요국 중앙은행 총재의 최근 발언입니다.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선언하기에 이르지만 금리 인하 논의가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금리 인하를 논의를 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음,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연준 의장이죠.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 이 사람들이, 음, 이 경제정책의 수장들이죠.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음, 자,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데 주거부 인플레이션은 오르고 있다. 뭐 해서 하여간 전체적으로, 음, 지금 뭐 이 중앙은행 총재들이, 중앙은행 총재들이 지금 발언들을 이렇게 지금 했다는 겁니다. 자, 물가 상승률이 지금 뭐 삼 점 일에서 이렇게 영국, 유로존, 한국, 미국 다 지금 주요 중앙은행 물가 상승률 전망이 지금 전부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예, 전부 이렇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은 이제 이 퍼센트로 이제 들어갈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얘기들이 지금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다음을 한번 보시자고요. 자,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시사는 우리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요소죠. 분명히. 어, 올라, 지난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지난해는요, 이 금리가 도대체 기준금리가, 미국 기준금리가 언제까지, 언제, 어, 얼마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정말 너무 불확실하잖아요. 이런 불확실성이 너무 컸던 시기라면 이제는 금리 인상은 멈추고 금리 인하는 분명하다. 올해부터, 아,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금리 인하는 분명하지만 언제 될지 모르지만 확실하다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죠. 그 해소가 되면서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투자에 대한 그런 심리가 살아나기 시작했던 겁니다. 어, 혹자는 뭐 보금자리 그 특별 공급, 그렇죠? 특례 보금자리론 이런 것들 때문에 정부에서 대출을 많이 해줘서 집을 막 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것도 반만 맞고 반은 틀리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정부에서 야 빚내서 그냥 집 사, 내가 이렇게 돈 많이 줄게, 어? 빌려줄게, 집 사 한다고 삽니까? 안 사요. 심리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렇게 거기에 정부의 그런 정책이 같이 섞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을 사는 거지 무조건 뭐 대출 많이 해준다고 집 산다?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집값이 올랐, 올랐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미국 금리 인하가 우리나라 금리 인하로 연결이 될 것이다. 음, 이런 얘기예요. 금리 인하로 부동산 시장이 음, 영향을 분명히 주지만 아까도 얘기했죠. 금리 인하는 일부에 불과하다. 여러 가지 부동산 변수들 중에서 일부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미국 채권금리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삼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는데 채권금리, 십 년물 채권금리가 이렇게 되면은 채권금리가, 이 국채금리죠. 국채금리가 십 년물 국채금리가 내리면은 채권 가격이 상승하게 돼 있죠. 자, 채권금리가, 국채금리가 내리면서 우리나라 신규 대출자나 기존 대출자들 모두 이제 내년 일 분기부터는 시장금리 인하의 영향을 분명히 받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차피 금리도 인하되는 그런 시점으로 내년이, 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그 부동산 하락 요인에 대해서 많이 얘기들 하는 분들이 있죠. 고금리, 그 다음에 피에프 부실, 경기 침체 이런 것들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고금리, 피에프 대출 부실, 그 다음 경제, 경기 침체, 이것이 내년 시장에 갑자기 펼쳐지는 게 아니란 얘기잖아요. 이거 벌써 지난해부터 올해 계속 우리가 겪어온 거예요. 겪어온 게 내년에 또 다시 재편이 된다고 했을 때 과연 그것이 얼마만한 부동산에 대한 그 부정적인 하락 요인이 될 것인가. 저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요.
그리고 고금리라고 얘기를 했지만 고금리 상황에서도 지난해 많이 투자들 했잖아. 올해, 올해 많이들 투자했어요. 그러니까 거래량도 많이 늘어났고요. 물론 지금 구월, 시월 달 거래량이 줄어들어서, 어, 지금 하락한다, 이 차 하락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너무 부분만 보는 얘기고요. 거래량이 늘어났다. 고금리. 내년 시장 고금리가 지속될까요? 아니죠. 내년 시장이 이제 변곡점이 드디어 생기는 시점이다. 그래서 고금리가 아니고 이제 금리가 낮아지는 시점이잖아요. 피에프 대출 부실, 경기 침체, 수출이 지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죠. 어, 올해 경제 전망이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이 경제 성장률이 높다, 높을 것이다라고 지금 얘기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락, 어떤 그 하락 요인에, 부동산 하락 요인에 별로 그렇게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중에서 내년 저는 이제 이 시, 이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들, 금리에 대한 물론 일부 영향은 있지만 이제 외부적인 변수, 즉 미국이 기준금리를 막 올려서 이런 그 대외적인 변수는 이제 사라졌잖아요. 이제는 내리는 쪽, 언제요? 빠르면 삼월, 늦으면 오월 달에 내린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리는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대변수는 이제 사라졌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뭐가 남았어요? 이제 대내 변수가 있잖아요. 대내 변수. 그럼 대내 변수는 뭐예요? 대내 변수는 바로 가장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와서 닿는 게 경제 정, 아, 우리 부동산 정책입니다. 이 부동산 정책, 이 정부의 정책이 오히려 이제 앞으로는 가장 우리한테 영향을 크게 줄 것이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어, 지금 국토교통부 장관이 새로 들어왔잖아요. 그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장주의자라는 데에 저는 안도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들어오면서 불필요한, 정부에서 불필요한 시장 규제는 많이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지금 공급이 부족하니 어떻게든 공급 물량을 늘리겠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겠다. 그리고 아파트에 우리가 전부 다 쏠려 있잖아요. 근데 아파트가 아닌 비아파트 부문을 어떻게든지 지금 살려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비아파트 부문을 좀 활성화시키겠다. 그렇다면 규제나 이런 것들을 좀 풀어서 뭔가 원활하게 뭔가 진행이 될 수 있게끔 하겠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다주택자들에 대한 규제도 풀겠다라는 거죠. 다주택자들에 대한 규제. 다주택자를 이제 비로소 진정한 시장에 부동, 주택을 공급하는 공급원으로서의, 공급원으로서의 역할을 인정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도 풀어질 거고, 내년 시장이 좀 기대가 제가 많이 되는 게, 어, 모처럼 국토교통부 장관에 제대로 된 정통 관료가 들어와서 이 시장을 지휘하게 된다는 거, 저는 상당히, 어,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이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이제 이런 거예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금리는 어차피 이제 방향성, 외부적인 요인은 사라지고 지금 이제 내부적인 요인만 지금 남았다는 거예요. 내부적인 요인만. 지금 거래가 안 되는 게, 거래가 안 되는 게 어, 뭐 지금 갑자기 또 이 차 하락이 오는 게 아니고 또 일 년 사이에 집값이 상당히 또 많이 올랐잖아요. 올해 많이 따라 올라왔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한 구십 퍼센트까지 따라 올라왔거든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그리고 심지어 강남의 노른자의 지역들은 거의 백 퍼센트까지 올라간 데도 있고요. 어, 전고점을 넘어간 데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예전 가격, 예전 전고점까지 올라와 있다는 거거든요. 시장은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시장. 가격이 지금 사람들이 어, 긴가민가? 어, 내년 시장 어떻게 될까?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지금 하락, 이 차 하락이 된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하지만 지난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난해 음, 대다수의 전문가들이 집값이 계속 폭락할 것 같이 얘기를 해왔잖아요. 이거 아니면 또 이거 무슨 문제가 있다. 그렇죠? 피에프 부실 때문에 큰일 날 거다. 피에프 부실 좀 잠잠해지니까 또 뭐예요? 뭐 역전세가 날 거다. 계속 겁줬잖아요. 하지만 멀쩡해요. 아직까지 뭐 크게 그렇게, 어, 커다랗게 우리한테 어마어마한 뭐 위협으로 다가오는 유형들은 없었죠. 내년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올해보다 상당히 다른 시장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변곡점이 내년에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내년에 드디어 이제 금리 인하기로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은 여태까지, 어, 어떤 긴축 기조에서 이제는 뭐예요? 부양 기조로 이제 돈을 푸는 이제 그런 기조로 바뀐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면은, 어, 시장의 유동성도 이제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좋은 그런 시그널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급이 상당히 부족한 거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 어, 특히 그 중에서 서울 같은 경우는 내년 시장은 최악입니다. 공급이 한 만 오천 가구밖에 안 들어와요. 한 사만 칠천 가구 정도가 매년 신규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한 만 오천 가구밖에 안 들어오니 내년에 서울의 공급 물량 어떻게 채울 겁니까? 그러면은 서울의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곳이 제일 첫 번째가 서울이거든요. 그러면은 서울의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아닐까요? 그리고 전세값은 계속 일, 이, 삼월 달 성수기 동안 계속 올라갈 거고 전세가가 또 매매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시장으로 어, 전개가 될 거다. 그래서 음, 상반기 한 일, 이월 지나면은 삼월부터는 어, 다시 반등 타이밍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시장이 지금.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한 삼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반등의 시장이 될 것이다. 시점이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시장이 뭐 내년 시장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모든 지역이 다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모든 지역이. 그래서 양극화가 커지는 시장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오히려 떨어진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시장이다. 하지만 중심 지역들, 수요 대비 공급이 작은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구조로 돼 있다. 그래서 양극화는 점점 더 크게 벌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음, 지금 현재 아마 일, 이월 달은 급매 위주로 거래는 될 것이다. 지금 사람들이, 살 사람들이 없는 게 아니라 매도 매수자가 지금 힘겨루기를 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적정한 가격이면 난 살게. 아니야, 이 가격에는 안 팔어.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서로 눈치 보기 장세로 가고 있지만 내년 이월 달이 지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심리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자, 결론적으로 내년 시장은요, 부동산 시장에, 어, 변곡점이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어, 내년에 지역적인 양극화는 점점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무리 시장이 좋아도요, 투자를 못하는 사람은 항상 못하고요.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또 해서 이익을 내는 사람은 반드시 존재하는 거예요. 제가 오랫동안 부동산을 하다 보니까 아, 정말 그렇네. 정말 그 어려운 아이엠에프 때도 투자해서 이익을 내는 사람이 있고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고요. 또 정말 좋은 시장에도 멈칫 멈칫하다가 못 들어가는 그런 일들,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이 그 우리가 위기 온다, 위기 온다 이런 얘기 참 많이 하죠. 그리고 그 대부분 유튜브에서 그런 말들을 많이 퍼뜨리는데요. 경제 위기가 온다든지 이런 얘기들을 믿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얘기를 이천십칠 년도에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은 이천십칠 년도에 경제 위기가 온대요. 그래서 부동산가 폭락한대. 이천십칠 년도 안 왔어. 그러니까 또 이천십구 년도에 위기가 온대네. 위기 왔습니까? 가격만 올랐죠. 부동산 가격만. 자, 위기라는 것은 절대 우리가 위기가 온다고 예상하고 있을 땐 안 온다. 저는 부동산 하면서 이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오히려 위기라는 거는 우리가 안 올 거야, 안 올 거야, 위기가 왜 와 하고 있을 때 나도 모르게 찾아오는 게 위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위기가 올 거라고 <laughs> 예측한다? 그건 위기 절대 안 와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음, 폭발적인 거래량 증가, 아마, 음, 그런 것들은 당분간은 힘들지만 점차적으로 삼월 이후부터 크게 변동, 크게 이 변동이 심한 그런 시장으로 전개가 될 거다라고 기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변곡점은 내년 시장을 기대하면서요. 새해에 다시 뵙도록 하고요. 어, 우리 부동산 썰을 많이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내년 시장에는 항상 행복하고 좀 더 건강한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